안녕하세요. 맛있는 날씨 차수지입니다. 오늘 아침 정말 추웠습니다. 현재까지도 경기도와 강원 일부 지역에 한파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오늘 한낮에도 계속해서 추위를 보이겠고요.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몸으로 느끼는 추위는 더하겠습니다. 한파는 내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다행히 하늘은 전국 대부분 지방이 대체로 맑습니다. 다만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은 대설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현재 내리는 눈은 강원 영동은 저녁까지, 영남 동해안은 늦은 밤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점심시간대 서울은 맑겠습니다. 기온은 영하 일 도에서 영하 이 도를 보이겠습니다. 벌써 주 중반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동해안을 제외한 전국이 대체로 맑지만 반짝 추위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렇게 추운 날씨에는 점심 식사로 설렁탕 어떠세요? 설렁탕은 다양한 효능이 있지만 그중에서도 피부의 보습과 재생에 도움을 준다는 건데요. 탄력 있는 피부로 만들어줘 노화 방지에 특효입니다. 여기에 소화도 잘 되기 때문에 속을 편하게 해줍니다. 또 뼈를 끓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러나온 칼슘은 뼈를 튼튼하게 해줘 골다공증과 관절염에도 좋고요. 수술 후 회복기 환자, 성장기 어린이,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고요. 노약자와 임산부에게도 기력을 북돋아주는 스태미나 음식입니다. 설렁탕의 효능 알고 나니까 더욱 먹고 싶지 않나요? 이상 맛있는 날씨였습니다.